하나 더블 전부 여자가 터지네. 어떻게 되네. 수염 좀 길러버렸나 좀.
자, 바람 씩 불어. 바람 확 불어가지고 저좀 날려버려. 저 구름 좀.
올라옵니다. 여러분 조금만 참으세요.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왔다.
보입니다. 보입니다.
보인다.
보입니다. 보입니다.
올라왔다.
꽃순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야, 아까보다 더 추운 것 같아. <laughs> 아까 하나도 안 추웠는데.
예, 파두현님 올 한 해 대박 나십시오. 화이팅. 아프지 마시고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파두현님. 예, 요 가까운, 예, 등산 왔습니다. 일출 보러. 하이님 안녕하세요. 아, 가로수 형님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형님. 예, 저 밑에 보이는 건 이거 구름입니다, 구름. 안개. 야. 예, 끝내줍니다. 끝내줘.
아, 이제 다 떴다.
아, 이제 해가 이제 다 떴습니다, 이제. 아, 예, 가로수 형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내려가자. 아, 또 떴.
방에 계신 분들 소원 비세요, 소원 비세요. 로또 당첨되게 해주세요.
당연히 먼저 내려가.
어, 해 떴다. 이거 뽀뽀하는 거 찍혀요? 예, 하이님. 아, 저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강원도 원주입니다. 소원이 누나 강원도 원주. 박준영, 박혜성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대박 나세요. 파이팅. 소원이 누나도 대박 나세요. 올 한해는 공연 많이 다니시고, 행사 많이 다니시고, 장사도 잘 되시고. 예, 저도 사랑합니다. 소원이 누나. 소원이 누나 올해는 저기 노래 좀, 좀 잘 됐으면 좋겠네. 후후. 기가 막힙니다. 여기 강원도 원주입니다. 아, 사람들 좀 꽤 있어요. 이제 여기서는 이제 볼 때는 해가 어느 정도 떴어요, 지금.
자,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강원도 원주입니다, 원주. 아, 감사합니다. <laughs> 역시 누나밖에 없네. 캡처해준 사이 누나밖에 없네. 예, 원주. 네, 누나 고마워요. 아, 그래요? 아, 여기도 좀 약간 늦게 뜬 편이에요. 구름이 저기, 저 끝에 구름이 껴 있어가지고, 그래도 뜨긴 떴네요. 오늘 날씨가 좀 흐리다 그래가지고 좀 걱정했었는데. 꿈꾸는 아줌마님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기 강원도 원주입니다. 상쾌하고 기분 좋네요. 맑은 공기 쐬니까. 소원이 누나 감사합니다. 아, 그 밑에 쪽은 그런가요? 여기 원주입니다, 원주. 하하. 아, 그래요? 아, 예. 소원 많이 비시고요. 올 한해도 건강하시고요. 방에 들어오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제 해가 퍼져 보여서. 예, 바람 많이 불어요.
소소한 일상님 안녕하세요. 이제 구름하고 해하고 같이 올라오는 것 같네요, 이제. 예, 진달래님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구름이에요. 이 밑에 깔린 거, 예, 구름 맞습니다. 운무. 저 끝에 해 있는 데 쪽은 구름이고, 이 아래에 있는 거는 운무입니다. 운무. 자, 여기. 예, 밑에 있는 건 운무, 저기. 예, 예. 아까 조금 보였다가 같이 올라와요, 같이. 구름하고. 아까 잠깐 보였는데, 이 해만 올라와야 되는데 구름하고 같이 올라오네. 예, 운무 기가 막히죠. 얼핏 보면은 바닷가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여기 강원도 원주입니다. 미륵산이라고 해마다 좀 오고 있어요. 작년에도 운 좋게 해를 봤는데 올해도 좀 늦었게지만 해가 좀, 해를 좀 봤네요. 예, 예. 아, 좀 구름 좀 살짝 좀 밑으로 내려가면은 해가 정확히 보일 것 같은데 살짝짝 걸려서 보이는 게 좀 아쉽네. 어, 마원님 안녕하세요. 예. 해는 다 떴는데 그 살짝 구름에 가려 있어가지고 아쉽네.
이제, 어, 해가 어느 정도 뜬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제 좀 하산 좀 해볼게요. 하산. 예, 요 방에 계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이제 좀 더 뜨는 것 같네. 좀 더 기다려볼까요? 아, 저 구름 참. 구름 확 치워버리고 싶네요. 꽃기님 안녕하세요. 코끼리? 코끼리님 안녕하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시고요. 어, 영아 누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여기서 해가 많이 쪘는데. 예, 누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야. 예, 지은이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아, 해가 좀 많이 떴네, 이제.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예, 강원도 원주입니다. 귀래 쪽에 있는 미륵산이라고 있어요. 아, 스테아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로데맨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지금 저 밑에서는 아, 모델분들이 사진 찍고 있습니다. 와, 아주 뭔가 날이 좀 밝아오니까 더 멋지네요. 예, 여기 길에 있는 미륵산입니다. 미륵산. 그리 이렇게 높진 않아요. 또 낮지도 않고 높지도 않고 그냥 적당히. 정일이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빙빙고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기 아침 여섯 시 십 분쯤에 출발했어요. 감사합니다. 여기 강원도 원주입니다. 원, 원주. 원주 기레 쪽에 있는 미륵산. 저기 앞에 보이는 우물을 이렇게 밟고 가고 싶네요. 밟고. 밟고 사북사북 걸어가고 싶네요. 아, 강원도 원주입니다. 강원도 원주. 기레 쪽에 미륵산이라고 있습니다. 미륵산. 요 밑에 가면 이제 미륵벌이라고 이제 절벽, 절벽 쪽에 이제 미륵 불상을 이제 좀 새겨놨어요. 원주에, 강원도 원주 기레 쪽에 미륵산, 미륵산. 예, 맞아요. 그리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고 그냥 적당해요. 아침에 일출산행 올라오기 괜찮아요. 어이, 모델 아가씨들. <laughs> 아주 좋아요. 아우, 노골루나, 야. 허리 라인 죽이고. 아, 괜찮네요. 경치. 시원하고. 십 년 묵은 체증이 쑥 내려갑니다. 승현이님 감사합니다. 예. 여기서는 해가 좀 많이 떠 보여요. 근데 화면상에는 약간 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아, 좀 아쉽네. 예, 감사합니다. 코끼리님. 조심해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 라방 지금까지, 어, 예, 여기는 동해 쪽은 좀 안 보인다 그러더라고요. 여기 강원도 원주입니다. 강원도 원주. 해가 어느 정도 떠서 이제 방송을 좀 종료하겠습니다. 이제 좀 하산 준비도 해야 되고, 여기 밑에 가서 좀 탕탕 좀 먹고. 강원도 원주입니다. 강원도 원주. 와, 바람. 아이, 감사합니다, 누나. 이제 해가 좀 많이 떴어요. 이제 해가 좀 많이 보이네요. 예, 강원도 원주입니다. 태국기사님 안녕하세요. 예, 치웠습니다. <laughs> 예, 저도 감사합니다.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힙니다. 아, 누나 캡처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긴 강원도 원주입니다. 원주 귀래 쪽에 위치한 미륵산.
올해는, 올해 일출 보셨기 때문에 돈도 많이 버시, 버실 거고, 건강, 건강하실 거고, 행복하실 겁니다. 고맙습니다, 누나. 네. 네, 감사합니다. 어, 민정이 왔어? 민정이 새해 복 많이 받아. 예, 강원도 원주, 강원도 원주입니다. 귀래 쪽에 위치한 미륵산. 아, 쏘리, 미안해. <laughs> 민정, 쏘리. 아, 더, 더 보, 더, 아, 눈으로 보면, 실제로 보면 더 예뻐요. 근데 화면에 다 안 나와서 약간 아쉽긴 하네. 해마다 가잖아, 일출산에. 하하. 저기 보이는, 여기 보이는 여기 구름 좀 이렇게 좀 치워버리고 싶네요. 여기 싹 이렇게 싹, 여기만 싹 걷어내면은 해가 제대로 보일 것 같은데. 아. 예, 강원도 원주입니다. 예, 이제 하산해야죠. 음. 어, 그래? 어, 축하해. 아, 진짜. 민정아, 건강하게 순산해. 축하해, 축하해. 아, 축하해. 애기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어, 이거 내가 잘 못 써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별 감사합니다. 하트 감사합니다. 저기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방 좀 할게요. 이, 지금 내려가려고 했는데 많이 들어오시네. 어, 민정이도 감기 조심하고 몸조리 잘하고 좋은 소식 있으면 또 알려주고 방에 들어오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새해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빙고님 감사합니다. 자, 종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원 누나 고생해. 민정이도 고생하고. 자, 감사합니다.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